리차드 범브란트 목사님의 간증인데요. 로마니아가 공산 정권이던 시절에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14년 동안이나 감옥 생활을 하였고 그 중에 3년은 빛이 조금도 들어오지 않는 컴컴한 독방에 갇혀 있었지만 목사님은 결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고 복음을 전한 일도 후회하지 않았답니다. 목사님은 감옥에서도 틈틈이 성경을 묵상하며 연구했는데 그러다가 우연히 성경에 나오는 두려워 말라는 문장이 성경을 읽다가 365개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목사님은 이 사실을 통해 365일 1년 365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었고요. 오랜 수감 생활 중에도 실족하지 않고 즐거움으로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인접한 노르웨이 정부의 노력으로 석방된 목사님은 이후 미국에 건너가서 공산 정권의 실체에 대해서 알리고 제3세계로의 선교에 대해서 큰 역할을 감당하는 일을 하다가 하나님 나라에 가셨습니다. 365개의 두려워 말라는 성경 구절은 리처드 목사님이 가장 두려웠던 순간에 발견하게 된 진리였습니다.